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아의 최신 전기차 2026 기아 콘셉트 EV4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아의 전기차 라인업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모델로 혁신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EV4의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이 차량이 전기차 시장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기아 콘셉트 EV4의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아는 최근 몇 년 동안 대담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로 전 세계 소비자들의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EV4 역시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face 디자인을 계승하면서도 전기차 특유의 세련되고 유려한 스타일을 자랑합니다. 전면에는 수직형 LED 헤드램프가 눈에 띄는데 이는 기아의 star map 조명 기술과 결합되어 낮과 밤 모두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이 헤드램프는 단순히 조명을 넘어 차량의 개성을 강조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죠. 또한 전면 그릴은 전기차 특성상 공기 흐름을 최소화하는 매끄러운 판넬로 대체되었으며 이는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깔끔한 미학을 완성합니다. EV4는 세단과 해치백 두 가지 바디 스타일로 제공되는데 이는 기아가 다양한 소비자층을 겨냥한 전략임을 보여줍니다. 세단 모델은 낮고 날렵한 실루엣으로 도심에서의 세련된 주행을 강조하며 해치백 모델은 실용성과 다재다능함을 앞세워 유럽 시장을 주요 타겟으로 삼고 있습니다. 특히 세단 모델의 후면에는 양쪽 끝에 위치한 루프 스포일러가 독특한 매력을 더하며 공기역학적 성능을 강화합니다. 해치백 모델은 보다 전통적인 형태를 유지하면서도 기아 특유의 모던한 감각을 잃지 않았습니다. 색상 옵션도 다채로울 것으로 예상되며 콘셉트카에서 선보인 메탈릭 톤과 과감한 컬러 조합이 실제 양산 모델에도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내부 인테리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EV4의 실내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사용자 중심의 설계로 설득력을 얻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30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5인치 공조 컨트롤 유닛, 그리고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어 운전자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를 한눈에 제공합니다. 이 거대한 스크린은 단순히 시각적 효과를 넘어 직관적이고 몰입감 있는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상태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으며 터치와 음성 명령을 통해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아는 이 디스플레이에 최신 소프트웨어를 탑재해 OTA, over-the-air 업데이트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차량의 기능이 시간이 지나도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죠. 실내 소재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기아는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며 EV4의 인테리어에 친환경 소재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재활용 플라스틱과 식물성 섬유로 제작된 시트는 고급스러운 질감을 유지하면서도 환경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또한 실내 조명은 다양한 색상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 운전자의 기분이나 주행 상황에 따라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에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하는 relaxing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덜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해 가족 단위의 이동이나 장거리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을 것입니다. 이제 EV4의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EV4는 기아의 전용 전기차 플랫폼인 EMP, Electric Global Modular Platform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플랫폼은 이미 EV6과 EV9에서 그 안정성과 효율성을 입증한 바 있죠. EV4는 400V 전기 아키텍처를 사용하며 두 가지 배터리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58.3kWh 배터리를 장착해 약 380km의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장거리 모델은 81.4kWh 배터리로 최대 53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이 수치는 EPA 기준이 아닌 제조사 추정치로 실제 주행 환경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주행거리는 일상적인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여행까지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EV4의 전륜구동 시스템은 150kW, 약 201마력의 전기 모터를 통해 동력을 전달합니다. 0에서 100km/h 가속은 기본 모델이 7.4초, 장거리 모델이 7.7초로 일상 주행에서 충분히 경쾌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최고 속도는 약 170km/h로 제한되며 이는 전기차의 효율성과 안전성을 고려한 설계로 보입니다. 또한 기아는 추후 사륜구동 모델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밝혔으며 이 모델은 더 강력한 출력과 함께 스포티한 주행 경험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충전 성능도 EV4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400V 아키텍처를 사용하지만 DC 고속 충전기를 이용하면 10%에서 80%까지 약 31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속도입니다. 또한 EV4는 차량 부하, V2L 및 차량 그리드, V2G 기능을 지원해 차량의 배터리를 외부 전자기기나 가정용 전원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캠핑 중에 전자기기를 충전하거나 정전 시 가정에 전력을 공급하는 등의 활용이 가능하죠. 이는 전기차의 실용성을 한층 높이는 기능입니다. 기술 면에서도 EV4는 돋보입니다. 기아는 EV4의 최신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탑재해 안전성과 편의성을 강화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은 기본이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기능은 장거리 주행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챗GPT 기반의 인공지능 비서가 탑재되어 음성 명령을 통해 차량 설정, 내비게이션, 날씨 정보 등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AI 비서는 운전자와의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 점점 더 개인화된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EV4의 생산 및 출시 일정도 흥미롭습니다. EV4 세단 모델은 한국 광명 EV 플랜트에서 2025년 3월부터 생산을 시작하며 같은 달에 한국 시장에서 판매가 시작됩니다. 해치백.